안녕하세요. 자수 실험실 라늄랩의 라늄입니다. 벌써 유월이네요. 유월에는 일 년의 반이 벌써 지나가 버린 느낌이 들어서 괜시리 마음이 바빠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힐링이 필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힐링을 위한 꽃자수를 놓아볼게요. 유월 이달의 꽃으로는 장미를 골라봤어요. 장미는 언제나 아름다운 꽃인 것 같아요. 꽃집에서 파는 장미도, 공원에 핀 들장미도, 장미는 다 정말 예뻐서 보고 있으면 흐뭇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릴렉스 하시면서 수를 놓으실 수 있도록 아주 쉬운 스티치로 장미를 만들 거예요. 도안은 블로그에 올려둘게요. 남겨둔 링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슬쩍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연두색 린넨에 수를 놓을게요. 디엠씨 이십오 번 사 세 가지 색상과 붉은색 Appletons 울사를 사용할게요. 숫자를 먼저 만들게요. 삼백십 번 여섯 가닥으로 새틴 스티치를 할 거예요. 새틴 스티치를 깔끔하게 하기 위해 먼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줄게요. 숫자는 가로 방향으로 새틴 스티치를 할 거기 때문에 가로 방향으로 한 땀씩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나서 가이드라인의 사이사이의 공간을 채워가면서 새틴 스티치를 할게요. 새틴 스티치를 하실 때는 공간을 깔끔하게 채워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실의 굵기를 생각하시면서 바늘을 꽂아주세요. 여기서는 여섯 가닥의 실을 사용했기 때문에 실의 굵기만큼만 띄어서 바늘을 꽂아주시면 돼요. 실의 굵기를 고려하지 않고 그냥 촘촘하게만 하시면 오히려 실이 겹쳐지는 부분이 많이 생겨서 덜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일정하게 실로 공간을 채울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숫자나 글자 같은 도안은 자유로운 형태의 그림보다는 조금 더 신경 써서 깔끔하게 해주셔야 해요. 숫자나 글자는 딱딱 떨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필기체의 글씨를 수놓는 것이 아니시라면 약간 흐트러진 부분도 실수한 것처럼 튀어 보이곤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정신을 집중해서 숫자의 테두리가 딱 떨어지게끔 예쁘게 수를 놓아주세요. 숫자의 장식을 만들게요. 삼백이십일 번 여섯 가닥으로 오버캐스트 스티치를 할 거예요. 먼저 오버캐스트 스티치를 위해 러닝 스티치를 할 거예요. 곡선 부분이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 너무 길지 않은 땀으로 러닝 스티치를 해주세요. 러닝 스티치를 다 하셨으면 러닝 스티치를 수직으로 감싸는 짧은 스티치를 러닝 스티치 위에 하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오버캐스트 스티치예요.
바늘을 비스듬하게 꽂고 빼는 것이 overcast stitch의 포인트인데요. Running stitch의 밑에서 비스듬하게 바늘을 뽑아서 running stitch를 감싼 후에 다시 running stitch 밑으로 비스듬하게 바늘을 찔러 넣으시면 됩니다. 바늘을 비스듬하게 사용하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 running stitch 위에 바로 바늘을 꽂지 않고 동그랗게 감싸는 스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Running stitch의 옆면에 바늘을 꽂는 게 아니라 살짝 둥글게 감싸는 느낌을 주는 거예요. Overcast stitch는 짧은 스티치를 계속해야 해서 조금 시간이 걸릴 수는 있는데요. 일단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수를 놓은 것을 완성도 있게 보이게 해주고 입체감을 주어서 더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답니다. 숫자의 장식을 하나 더 할게요. 삼백이십일 번 여섯 가닥으로 불리온 데이지 스티치를 할 거예요. 먼저 바늘을 빼서 뒤쪽에서 다시 꽂은 다음 앞에 바늘을 뺐던 곳 바로 옆에서 다시 빼줄게요. 바늘을 걸쳐둔 채로 바늘 끝에 실을 둘둘 감아주세요. 그리고 감아놓은 실 사이에서 바늘을 빼내주세요. 이대로 다시 바늘을 뒤쪽에 바늘구멍에 꽂아주시면 bullion stitch가 되고요. 여기서 이 bullion stitch를 살짝 둥글려서 가운데를 한 땀으로 고정시켜주시면 bullion daisy stitch가 됩니다. 장미잎을 만들게요. 오백이십 번 여섯 가닥으로 fishbone stitch를 할 거예요. 먼저 잎의 가운데에 한 땀으로 기준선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기준선 오른쪽 아래에서 바늘을 빼서 기준선 왼쪽 위에 바늘을 꽂아주세요. 그리고 기준선 왼쪽 아래에서 바늘을 빼서 기준선 오른쪽 위에 바늘을 꽂아주세요. 이번엔 왼쪽에서 바늘을 빼서 오른쪽 아래에 꽂아줄게요. 또 왼쪽 아래에서 바늘을 빼서 오른쪽 위에 꽂아줄게요. 지금 계속 가운데가 엇갈리는 대각선을 만들고 있죠. 이렇게 대각선을 계속 만들어서 면을 채워주시는 것이 fishbone stitch예요. 프랑스 자수에서 잎을 만드는 대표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장미의 잎을 fishbone stitch로 만들 거예요. 앞으로 잎을 만드는 다른 스티치들도 소개해 드릴 거니까 앞으로도 재밌게 봐주세요.
장미 줄기를 만들게요. 역시 오백이십 번 여섯 가닥을 사용할게요. 좁고 긴 공간은 새틴 스티치로 채워줄 거예요. 가로가 좁아서 약간 오버캐스트 스티치와 비슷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언뜻 봐서는 비슷해 보이지만 오버캐스트 스티치는 러닝 스티치 위에 또 스티치를 한 거라 더 입체적이에요. 반면 지금 하시는 새틴 스티치는 평평하게 보일 거예요. 비슷한 공간이어도 어떤 스티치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이것이 바로 프랑스 자수의 묘미! 이래서 여러 가지 스티치를 배워보셔야 해요. 프랑스 자수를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은 어떤 스티치를 사용할 것인가 고민하는 걸 거예요. 다양한 스티치들 배워보시고 사용해보시고 또 응용해보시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자수의 매력에 빠지시게 될 거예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장미입니다. Appletons 울사 오백이 번을 사용할게요. Bullion rose 스티치를 할 거예요. Bullion rose 스티치를 시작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번에 저는 먼저 가운데 부분에 일자로 bullion 스티치를 두 개 놓고 시작하는 방법을 사용할 거예요. 짧은 bullion 스티치를 두 개 먼저 수놓아 주세요. Bullion 스티치를 하실 때 송곳이나 바늘 끝을 잘 이용하시면서 바늘에 감아놓은 실을 정리해가며 bullion 스티치를 해주세요. 짧은 bullion 스티치를 두 개 먼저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는 가로로 긴 bullion 스티치를 만들게요. 두 개의 일자 스티치에 걸치는 bullion 스티치를 만들어주세요. 더 긴 bullion 스티치를 하시려면 바늘에 실을 감는 횟수를 늘려주시면 되겠죠? 울사라서 감아놓은 실에서 바늘을 빼실 때 조금 뻑뻑하게 바늘이 잘 안 빠져나올 수 있어요. 바늘에 실을 감으실 때 너무 힘주어서 꽉 감지는 말아주세요. 이번엔 세로로 긴 bullion 스티치를 해주세요. 이번에 만든 bullion 스티치는 오른쪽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 겹씩 한 겹씩 bullion 스티치들을 추가해 나가시면서 동그랗게 장미 모양을 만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것이 bullion rose 스티치입니다. Bullion 스티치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쉽게 장미를 표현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쉽고 엄청 재밌죠? 가운데 짧은 일자 두 개를 만드시고 가로 한 번, 세로 한 번 bullion 스티치를 길게 만들어 나가시면서 점점 동그랗게 장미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한 겹 한 겹 장미 꽃잎이 만들어질 때마다 bullion rose 스티치가 더 예뻐지는 것 같네요.
오늘 라늄랩에서 만들어본 이달의 꽃자수 어떠셨나요? 저는 이걸로 달력을 만들까 해요. 달력 맨 위에 놓인 유월이라는 글자와 장미가 한 달 내내 행복한 기분을 만들어줄 것 같아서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해주세요. 댓글도 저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게 되길 바랄게요. 라님이었습니다. 안녕.